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어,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네, 햇살도 쨍쨍 내리쬐는 그런 날인 것 같고요. 어, 물론 미세먼지는 뭐 가득합니다. <laughs> 네, 하지만 어, 그래도 봄인 것 같아요. 예, 바람도 좀 따뜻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며칠 전 내린 비로 음, 벚꽃은 다 떨어졌지만 이제 또 뭐 다른 꽃들이 필 것이고 우리 마음에도 부활하신 주님의 그 능력과 기쁨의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어제 기도회를 통해서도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경험하셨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역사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은 음, 지난 주일 말씀을 어, 다시 되돌아보면서 여러분이 그 주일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고 계신지 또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이 커피브레이크 방송과 또 이 여러 가지를 계속 고민 고민을 해보니까 주일날 광고 드린 대로 음, 여러분들이 매일 들어야만 하는 방송, 봐야만 하는 방송의 분량이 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그 시간 외에 여러분은 또 성경도 따로 읽, 따로 읽으셔야 되고, 기도도 하셔야 되고, 뭐 전도도 하셔야 되고, 할 게 많아서, 어, 제가 좀 시간을 조금 이렇게 좀 줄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매일매일 방송하면서 시간을 짧게 할 것인지, 아니면 어, 일주일에 어, 수요 기도회 제외하고 한두 번 정도 방송을 하면서 시간을 줄일 것인지, 또 아니면 어, 이제 비디오 콘텐츠를 한두 개만, 한 개 정도만 하고 나머지를 오디오 콘텐츠로 바꿔서 좀 편안하게 여러분이 그냥 보지 않고 할 수 있게 할 건지, 하여간 여러 고민이 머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좀, 어, 다 확정되고 정해질 때까지 여러분께서 좀, 어, 어, 계속되는 방송들을 계속 좀 봐주시면서 기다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오늘 이제 본문을 읽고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일 본문하고 똑같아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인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clears throat> 어, 다른 종교와 비교해서 기독교의 가장 특별한 부분은 부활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신앙을 가졌다는 점이죠. 이 신앙이 없으면 기독교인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이 누리는 그 기쁨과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심을 믿는 것, 그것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면서 가장 특별한 것이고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믿음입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좁게 보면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나도 역시 그분의 부활에 동참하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게는 부활을 믿음으로 주님을 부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의 삶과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완전하게 적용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부활신앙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음, 부활신앙을 잘못 이해하고 믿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신앙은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다는 걸 믿는 것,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 다시 태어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죽어도 부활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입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가 아무리 스스로 뭐 부활을 믿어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아니면 나는 스스로 뭐 목숨을 끊는다고 해도 죽은 사람이 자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요. 어, 부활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새로운 존재로 다시 창조되는, 다시 말해서 부활하게 하신 하나, 주님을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와 내 삶과 이 세상에 적용되게 되는 그런 새로운 존재로 창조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없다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부활하심을 얼마나 열심히 믿고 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활신앙의 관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얼마나 지키느냐, 그 능력을 얼마나 우리에게 부어주시느냐, 뭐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죠. 하나님은 완전하시죠? 예, 그리고 실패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니까 우리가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이루어지리라고 확신하고 계시면 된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죠. 자, 본문에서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잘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자 배신을 하고 디베랴 바다까지 도망을 쳤습니다. 어쩌면 자기들의 행동을 돌아보면서 그곳에서 후회도 하고 앞날에 대한 걱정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다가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면서 나는 고기라도 잡을란다 하자 다른 제자들도 그럼 나도 갈래 나도 갈래 해서 고기를 잡으러 가죠. 그런데 고기를 못 잡았어요. 이 사람들은 어부였고 불과 삼 년 전까지 물고기를 잡아서 팔던 그런 사업을 하던 제자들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바로 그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물을 던지게 하시죠. 그리고 고기를 많이 잡게 하십니다. 자, 그 장면에서 어떤 사람들은 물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다는 것에 굉장히, 굉장히 집중을 하는데 그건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오천 명을 먹였다, 뭐 사천 명을 먹였다, 만 명을 먹였든 십만 명을 먹였든 열 명을 먹였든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예수님이 하실 수 있으며 하셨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것처럼 이 장면에서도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았다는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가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신 그 장면으로 제자들의 기억을 다시 되돌려 놓으셨다는 것에 이 장면의 의의가 있습니다. 그들은 어부였어요. 어, 다 아시겠지만 그들은 어부였어요. 어, 누가복음 오 장에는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하고 똑같습니다. 그 장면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 만나는데 물고기를 못 잡았죠. 그때도. 그때 예수님이 물고 그물을 다시 던져라 했을 때 다시 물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고, 어, 베드로는 주여 나는 죄인이오니 나를 떠나소서라고 하죠. 그래도 예수님은 따라오라고 하시고 베드로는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됐죠. 그 장면과 오늘 본문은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실패한 베드로가 그 장면으로 다시 돌아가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난 그 자리와 시간에 되돌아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 조금 빗나간 얘기일 수 있겠지만 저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지 못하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체코에 있을 때도 그랬고 못해도 이 년에 한 번씩은 음, 기도원에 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늘 좋아하고 하던 기도원, 어, 거기에 매년 가는데 그곳에 가면 옛날하고 많이 변했고 옛날에 그 목사님도 안 계시고, 어, 대성전이라고 부르는 그 큰 곳에 사람이 꽉 차고 막 그랬었는데, 어, 거기에 사람, 거기서 집회도 못할 만큼 아주 열악한 상태가 되었어도, 어, 그곳에 가면 저는 옛날에 그 감격과, 어, 감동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다. 어, 그리고, 어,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어, 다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지면서 처음에 그 만남을 가지면서 영성을 다시 회복하게 되고 하게 됩니다. 저희가 선교사로 나가기 직전에도 거기서 응답을 받았고 뭐 그런 곳이죠. 그것처럼 예수님은 실패하고 넘어진 베드로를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곳으로 데리고 가신 겁니다. 처음 만난 곳으로 데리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다시 기회를 주신 거죠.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난 그곳으로 돌아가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곳이 기억나지 않았어도 그곳으로 가게 해주시는 주님을 경험하죠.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또 지난 며칠 동안 또는 오늘 하루에 신앙생활에 실패하셨어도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가시면 여러분은 다시 처음 만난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죠. 자, 부활하신, 부활신앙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이것은 옛날 어느 한 하루 아니면 부활주일에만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언제든 넘어져 있는 나에게 찾아오시고 신앙을 놓친 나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부활주일이 지나고 며칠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매일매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만나셨다면 여러분은 처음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날의 기억을 되살리며 살고 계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루만이 아니라 특별한 어느 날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아침에 밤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더욱 새롭게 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실패했다면, 오늘 하루 힘들었다면 그날 밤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따라 나섰던 그 장면으로 돌아가는 그런 경험을 매일매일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육지에 올라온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식사를 대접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를 배반한 베드로를 십자가 직전에 그 식사 자리로 초대하신 겁니다. 어, 십자가, 십자가 직전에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의 베드로는 당당했죠. 어, 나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어, 나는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 당당했죠. 그런데 지금은 죄인의 마음으로 주님을 배신했던 아픈 기억을 가지고 주님 앞에 식사 자리에 식탁에 앉아 있습니다. 어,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는 성경을 뭐 문자를 읽을 줄 알고 문장을 해석할 수 있다면 어, 이 본문을 보면 이런 장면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발견할 수 있죠. 어, 이 장면에 죄의 고백도 없고 용서한다는 말도 없지만 그 모든 것이 이 장면에 들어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러분의 자리에 찾아오시고 불을 피우시고 생선을 굽고 밥을 하시고 식탁을 차려주십니다. 어, 나의 죄악과 부족함을 있는 대로 받아주시고 그저 은혜롭게 식사를 대접해 주시죠. 자, 그곳이 바로 은혜의 자리이고 용서의 자리입니다. 자, 주님은 이미 모든 죄는 용서되었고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해결하셨으니 너는 죄가 없다. 와서 밥이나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아무 걱정할 거 없이 주님 앞에 와서 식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가 같이 이제 성만찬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성만찬을 하지 못해서 그 감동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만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런 식사를 차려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부활주일이 지나고 며칠이 지났어요.
이제 여러분은 예수님의 손을 잡고 계십니까? 주님과 함께 식탁에 계십니까? 가장 연약한 나에게 말없이 식사를 차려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남은 한 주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완전히 새롭게 되는 장면만 남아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느냐는 질문에 대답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은 예수, 여러분의 과거와 변명에 하나도 관심 없는 예수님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용서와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다 받아주고 새롭게 하기로 작정하셨는데 무슨 변명을 듣고 무슨 회개의 말을 들으려고 하시겠습니까? 이미 작정을 했으니까 그냥 받아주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하고 싶어 하세요. 그저 네가 아직도 나를 사랑하니? 이것만 궁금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예수님은 그것도 궁금하지 않죠. 이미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모르실 리가 없죠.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 사랑하는 마음대로 그 사랑하는 만큼 행동하지 못했다는 것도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을 받아주고 안아주시는 겁니다. 스스로 죽이지도 살리지도 못하는 우리가 부활에 동참하기 위한, 위해서 할 수 있는, 해야 하는 유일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그분의 나에 대한 사랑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 외에 우리가 할 것은 없습니다. 베드로가 사랑을 고백합니다. 어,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당신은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소명을 주십니다. 나름대로 뭐 그냥 자기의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던 베드로였지만 이제 베드로에게 완전한 의미를 부어주십니다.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베드로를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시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그것이 베드로의 부활입니다. 과거에 나를 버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 이것이 베드로의 부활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살리신 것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을 믿는 것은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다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소명을 받는 것이죠. 오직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용서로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에게 지금 물으십니다. 네가 여전히 사랑한다면 내가 모든 죄를 용서하고 너를 받아들이고 새롭게 할 것이다. 내가 나를 아직도 사랑한다면 너를 고칠 것이고 너를 새롭게 태어나게 할 것이며 오늘 너에게 새로운 소명을 줄 것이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십시오. 자, 부끄러우시면 속으로 생각만 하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이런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받아주시고 여러분을 살리시고 소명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활주일이 며칠 지났습니다. 이제 여러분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떨쳐 일어나십시오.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새 생명을 얻고 새 소명과 소망을 얻고 일어난 줄 믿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